안녕하세요. 스페이스모빌 오다기 실장입니다. 오늘은 대구 엑스포에서 주관하는 스포츠 레저 산업주간에 스페이스모빌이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참가 일정은 2021년 8월 27일 금, 토, 일 3일 동안 개최될 예정이고요. 오셔서 전화 주시면은 저희가 무료 초청권 들고 모시러 나갈게요. 연락 주시면 되세요. 그럼 오늘 참가하게 된 차량을 하나하나 보면서 소개해 드릴게요. 짠! 리뉴얼된 슈퍼밴-5 모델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행사장 전시장에 오시면은 새롭게 변화한 슈퍼밴-5를 보실 수 있고요. 슈퍼밴-5는 지금 개별 소비세 포함된 금액으로 6,900만 원에 행사 중이고, 그리고 한 가지 더! 휠 패키지가 지금 8월달 프로모션 적용 중이잖아요. 거기 플러스 시크릿 프로모션이 있습니다. 그거는 현장에 오셔서 방문하셔서 상담 받으실 때 보실 수 있는 프로모션이고요. 휠 패키지 같은 경우는 앞, 뒤 디자인 휠뿐만 아니라 코일 스프링과 쇼바, 허브 스페이스 기능이 들어가 있는 패키지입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한번 보실까요? 짜잔! 새롭게 변화한 슈퍼밴 5입니다. 이번에는 시트 컬러를 저희가 투톤으로 한번 꾸며봤어요. 아시다시피 아쿠아클린 패브릭 시트는 커스텀이 가능하세요. 고객님 원하시는 컬러로 선택하시면 되시고요. 슈퍼밴 5의 경우 개별 소비세 포함해서 지금 6,900만 원에 행사하고 있고, 휠 패키지뿐만 아니라 행사장에서 확인 가능한 시크릿 프로모션도 있으니 언제든지 구경 오세요. 이번에는 유로밴 시리즈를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이번 대구 행사에는 저희가 유로밴, 백, 레일, 박스, 홈까지 네 가지 버전을 다 보실 수 있으시고요. 유로밴 같은 경우는 인증 중고차 유로밴으로 저희가 베이스 차량 매입부터 경정비, 그리고 캠핑카 시설 제작까지 논스톱으로 제작 다 해놨기 때문에 고객님은 차량 가액만 주시고 가져가시면 되세요. 보험만 가입해 주시면 내일 당장 출고도 가능한 모델들이 있습니다. 유로밴 백 모델이에요. 젊은 부부들이나 커플들한테 인기가 정말 많은 모델이죠. 감성 캠핑뿐만 아니라 밑에 플레이트 버너와 전자레인지까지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캠핑카 그리고 데일리 카로도 이용 가능한 모델입니다. 그리고 뒤쪽으로는 유로밴 레일이 세팅되어 있는데요. 유로밴 레일 모델은 낚시카, 낚시 좋아하시는 아버지들이 참 좋아하는 모델인 것 같아요. 가운데 수납하실 수 있게 길게 큰 수납 공간이 있고요. 오른쪽으로는 플레이트 버너와 간이 테이블이 마감이 돼요. 그래서 조리하실 때 도마대용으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반대편으로 가시면 유로밴 홈 모델 보여드릴 건데요.
<gasps> 색상 너무 예뻐요. 정말 쨍하니 예쁜 노란색 컬러예요. 오 실장이 약간 레드와 뭐 이런 노란색 컬러를 되게 좋아하는데요. 이번에는 차 컬러가 옐로우 컬러이기 때문에 커스텀 가능하세요. 고객님 원하시는 디자인 데칼 저희가 디자인부터 시공까지 다 해드릴 거고요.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커스텀 모델이다 보니 오셔서 상담 가능하세요. 그리고 뒤쪽으로 오시면 유로밴 모델에 적용 가능한 리어 텐트예요. 주로 트렁크 쪽에 시설이 있는 유로밴 박스나 유로밴 백, 유로밴 레일에도 어울리는 모델인 것 같아요. 반대편으로 또 넘어오시면 유로밴 박스 모델. 유로밴 박스 모델의 경우 캠핑 시설이 트렁크 쪽으로 있기 때문에 아까 보여드렸던 리어 텐트 연결해서 쓰시면 참 좋은 모델일 것 같아요. 대구 스포츠 레저 산업주간 프로모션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슈퍼밴 5는 휠 패키지와 그리고 시크릿 프로모션이 적용되고요. 상담만 받으셔도 라멘 세트, 라면과 맥주 세트가 사은품으로 증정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유로밴 모델은 백과 레일은 알피쿨 50리터 냉장고가 증정되고 홈과 박스 모델은 사이드 월이 증정될 예정이에요. 혹시 입장하실 때 비용이 부담스러우시면 아래 1800-6604로 전화주세요. 저희가 VIP 초청권을 들고 모시러 나가겠습니다. 그럼 대구에서 뵙겠습니다. 오늘도 오실장이었습니다. 가자. 맞죠? 아, 긴장했나 봐. 나 떨렸어. <laughs> 유로밴부터는 좀 천천히 해줄게.